쉿! 송고 콰이어트타임 사도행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 잘 읽고 있죠? 오늘 함께 볼 사도행전 9장에서 16장 말씀은 사도 바울의 회심과 또 1차 전도 여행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선교의 방향과 또 교회 역사를 결정하게 될 사도들의 아주 중요한 회의도 함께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저는 변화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복음이 전파되고 또 복음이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는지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신들만 구원받았다고 믿었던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구원을 눈앞에서 보고서도 믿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그러한 유대인들을 변화시키셔서 본격적인 이방인 선교를 시작하시죠. 그런데 이때 제자들의 공통된 반복된 태도들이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11장 18절을 보면 그들은 베드로가 전한 말을 다 듣더니 잠잠해졌다. 그 의미가 마음 깊이 스며들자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다. 비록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했지만 그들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자신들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순종과 변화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었죠. 복음은 변화를 전제로 합니다. 나 중심의 삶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이죠. 변화는 나에게 편안하고 익숙한 것들을 바꾸는 과정인데요. 그래서 불편하고 적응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인한 변화를 즐거워하고 있나요? 저는 오늘 말씀 11장 18절 그 의미가 마음 깊이 스며든다 라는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았는데요. 비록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또 고집부릴 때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깊이 고민할 때 결국 내 마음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드는 것, 그것이 막 상상이 되더라고요. 오늘도 성령님이 나를 변화시키시고 또 나 또한 변화와 순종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가장 쉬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으로 플렉스 또 만나요. 성령님이 나를 변화시키셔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멋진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시다. 또 내 마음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기를 기도합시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